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마태를 부르시다. 첫 번째, 약하고 부족한 자를 찾아오시는 예수님. 마태는 세리였습니다. 유대인의 적국이었던 로마 제국을 위해 세금을 걷어 바치는 세금 공무원이었습니다. 동족의 돈을 수탈해 로마 황제에게 바쳐지는 세리는 동족에게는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유대인들은 세리를 인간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죄인들과 묶어서 동류로 취급했습니다. 때로는 약탈자, 수준노, 도둑놈이라고 낙인 찍으면서 조롱했습니다. 마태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왜 세리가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마태는 유대인으로서 유대인의 땅에 살았지만 떳떳하게 살 수 없었습니다. 그의 직업이 세리였기 때문입니다. 돈은 얻었는지 모르지만 행복한 인생은 살 수 없었던 사람, 그가 오늘 본문의 마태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 옆에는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본문 십칠 도 보면 마태가 잔치를 벌일 때 죄인들과 세리들이 모여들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은 예수님이 가까이 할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까이 하셔도 별로 도움이 안 될 사람입니다. 도움이 안 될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 오해받기 딱 좋은 그런 부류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모습을 보고 십일 절에서 바리새인들이 질책과 조롱을 합니다. 예수님도 아셨습니다. 세리 마태와 가까이 하는 순간 어떤 조롱이 자신에게 닥쳐올지를 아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마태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함께 먹고 마신 뒤에 제자를 삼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사람을 찾는 기준이 우리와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을 찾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당신이 찾아가 살려낼 사람을 찾습니다. 그분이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기에 우리의 희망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어느 누구도 나를 거들떠 보지 않을지라도 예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만나 주십니다. 예수님은 찾아가 주십니다. 십삼 절의 말씀처럼 긍휼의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에게 긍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부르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사람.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된 세리 마태에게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동안 자기만을 위해 악착같이 아끼던 돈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위해 잔치를 연 것입니다. 십 절 말씀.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마태는 더 이상 조롱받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는 존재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마태는 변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그의 가슴에 흘러들어온 순간 마태는 그동안 자신의 손에 움켜쥐고 있던 것을 내려놓게 됩니다. 돈이 인생의 목적이었고 돈이 인생의 방패였고 돈이 인생의 근거였던 마태는 그 돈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세리와 죄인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을 위해 잔치를 베풉니다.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예수님 만나고 난 뒤에 마태 인생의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는 인간에게는 세 가지 종류의 회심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일. 마음의 회심, 이. 생각의 회심, 그리고 삼. 마지막으로 지갑의 회심. 우리의 가슴과 머리뿐 아니라 돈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온전한 회심이 일어나야, 그래야 진짜 회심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 만났다고 하는데, 그런데 마음의 변화, 생각의 변화가 없다면 그 사람은 아직 예수님 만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돈의 사용의 변화가 없다면 그 사람도 아직 예수님 만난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나 만나주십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이라도 만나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러한 상태로 남아있기를 원치는 않습니다. 더 아름다운 모습, 더 예수님 닮은 모습, 왕 같은 제사장으로 바뀌기를 원하십니다. 특별히 나만 알던 내가 남을 가슴에 품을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하십니다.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남을 살리는 인생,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에게 그런 아름다운 변화 일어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 누구나 만나주시는 예수님, 내가 어떤 모습이어도 만나주시는 예수님, 그러나 내가 엉망인 상태로 남아있기를 원치 않는 예수님, 더 아름답고 예수님 닮은 왕같은 제사장으로 바뀌기를 원하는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특별히 나만 아들 내가 남을 가슴에 품을 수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하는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주님, 제가 그렇게 아름답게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저를 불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우들이 이 아름다운 변화들이 일어나는 놀라운 영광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기사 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